퍼포먼스 MC 라이언 리입니다. 이고요. 자, 이렇게 쭉. 자, 오늘은 600여 명 되고요. 열심히 사람들이 모여.
아, 달라요? 율동이 좋다. 네. 제가 생각할 때 우리 평안교회 청년
아주 은혜스럽게 최고를 사랑합니다.
행사입니다. 주 2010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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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오! 약장이냐 한 명이냐?
18, 19, 26, 27, 34, 35. 야!
자, 우리 친구들 통화. 자, 하늘 높이. 4, 2, 1번 이웃입니다. 하나, 둘, 둘, 셋. 힘 좀 올려볼게요. 빠르게 세 번.